오늘 새벽 기도를 마친 후 보내주신 생일카드를 읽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어머니는 자기 아이들을 모두 사랑하지만 아이들은 어머니의 사랑을 곧잘 잊습니다. 그런 아이 같은 저를 어머니는 항상 걱정해 주시고 제 생일을 기억해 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설교 말씀을 들으며 시작이 어떠했는지를 잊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성경에서도 시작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성락교회를 알게 된 것은 저의 가장 큰 행복입니다. 2009년에 제가 어떻게 성락교회를 만나고 받아들였는지를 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제가 어디에서 시작되었고 어디에서 얻었는지를 기억하려고 합니다. 사람은 본래 배은망덕한 존재이기에 일단 자신이 무언가를 조금 알게 되면 그것을 아는 자신을 대단하다고 여겨서 그렇지 않았던 모습은 잊으려고 합니다. 성경은 분명한 줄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한 단계, 그 다음 단계, 이렇게 매 단계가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은 많은 선지자를 사용하셨습니다. 이 단계에서 하나님께서는 시므온을 그리고 감독님을 사용하셨는데 이 모두는 꼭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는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주 감독님의 설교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람들을 사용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께 갇힌 분들입니다. 우리를 위해 기꺼이 일하시고 기꺼이 고난을 받으시고 기꺼이 오해를 받고 계십니다. 인내하고 계신 것은 모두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베레아 운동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일이 성공할 수 있도록 인내하고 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형편없고 쓰레기 같은 우리가 도리어 이 큰 은혜를 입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저 같은 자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교회는 매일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감독님의 설교를 듣고 난 후 환난과 고통, 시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깨달았으니 어찌 우리가 고난을 감당치 않으려 하겠습니까? 어찌 육체의 정욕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1년 전에 우리는 슬퍼했으나 1년 후에 우리는 환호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이제 예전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큰 규모로 모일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모임을 중단하거나 멈춘 적이 없습니다. 그동안 소감을 쓰면서 제 자신을 깊이 돌아보니 참 부끄럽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좋은 말씀을 얻었는데 전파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타락하고 말 것이고 말씀도 변질될 것입니다. 저희 성도들이 조금씩 변화하고 있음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변화가 늦게 된 것도 사실 모두 제 잘못입니다. 이제 매일 제 영혼에는 소망과 행복이 가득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육체는 고통스럽지만 영혼은 소망으로 가득 차서 아무것도 개의치 않습니다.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